에어라파가 대전 국제한국미용 페스티벌에 참가하였습니다. 이번 연도 마지막으로 참가하는 박람회인 만큼 많은 신경을 쓰고 새로운 신제품들까지 선보일 수 있었는데요. 이번 체험존에서는 클렌징부터 클리닉까지 해결이 가능해 항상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 도히스파 플러스와 도히스파 유니버셜, 신제품 벽걸이형 스티머, 히미쯔 스티머 실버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체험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중 노폐물 제거와 마사지 효과를 주는 하네워터펀치도 체험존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노즐이 업그레이드된 티폰플러스 드라이기, 섬세하고 간편한 시술이 가능한 에어버블건, 초미립 안개 분사로 성능이 뛰어난 분무기까지 에어라파의 다양한 제품들에 많은 관심을 주셨습니다. 박람회 일 일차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저희 에어라파의 제품을 보고 가던 발걸음을 멈춰 체험해보시고 만족스러운 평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남은 기간에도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